개강했어요. 개강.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여름방학이 거의 끝났어요. 딱 일주일 지나면은 여름방학이 끝난답니다. 지금은 저녁 9시 정도 됐는데 아직 연구할 게 있어가지고 계속 공부를 하고 있답니다. 연구를 하고 있답니다. 너무 어려워요. 우선 계산은 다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CDC에 나와 있는 그 사망 숫자랑 제가 계산한 사망 숫자랑 얼추 비슷한지 확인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답니다. 여러분, 제가 계산한 사망률이랑 CDC에 나와 있는 사망률이랑 숫자가 거의 똑같아요. 저는 이거 교수님께 이메일 보내고 오늘은 이만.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교를 가는 날이랍니다. 오랜만에 학교 갈 생각하니까 조금 설레기도 하고 좀 긴장되기도 하고 그러네요. <laughs> 어쨌든 이제 학교 갈 준비를 합시다, 여러분. 오늘 제가 입을 옷이랍니다, 여러분. 그냥 깔끔하고 여성스러운 그런 옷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입고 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 동네가 지금 날이 아침부터 이렇게 뜨거운데 그 말은 즉슨 제가 학교에 가면은 훨씬 훨씬 더 덥다는 뜻이거든요. 오늘은 82도까지 올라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청바지를 입는 것보다 그냥 원피스 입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옷을 입었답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적 있으세요? 저는 한번 학교에 갔는데 노트북을 안 가져간 거예요. 근데 <laughs> 노트북이 없으면 사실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적이 있어서 혹시 몰라서 가방을 다시 확인을 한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우려낸 짠! 결명차예요. 결명차랑 그다음에 노트북도 다 챙겼고 이제 학교 갈 준비가 정말로 다 된 것 같네요, 여러분. 갑시다. 실내로 들어가면은 마스크를 해야 돼서 잠깐 밖에 앉아 있답니다. 잠깐 앉아 있다가 이제 다시 가야 돼요. 개강했어요. 개강, 개강이랍니다. 개강하기 전에는 막 굉장히 좀 우울하고 좀 슬펐거든요. 근데 개강 막상 하니까 그냥 했구나. 그러려니 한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가을 학기니까 또 힘을 내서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해야죠. 이제 내년 가을 학기에는 제가 더 이상 학생이 아니니까 마지막 남은 1년 더 열심히 그리고 화이팅! 최선을 다하면서 공부를 해야죠. 그럼 이제 교실로 갑시다, 여러분. 여러분, 매주 학교에 오기 위해서는 매주 코로나 테스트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교실에 오기 전에 그 학교 코로나 테스트를 하고 제출하고 왔답니다. <laughs> 그래도 이렇게 학교에서 잘 통제를 하니까 조금 안심이 되기는 해요. 매일 학교 들어올 때 어플로 건강, 웰니스 체크 이런 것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매주 학교에 오기 위해서는 코로나 테스트를 매주 학교에서 코로나 테스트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많이 걸었더니 벌써부터 막 땀이 나고 지친답니다. <laughs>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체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벌써 막 머리가 어지러운 것 같아요. 날씨는 너무 덥고 너무 많이 걸어서. 결명차 짠! 조금 그래도 기운이 나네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 여러분, 이제 집으로 간답니다. 얼른 집에 가서 우리 토니 씨를 보고 싶네요. 날씨가 이렇게 좋을 때는 캠퍼스가 굉장히 예뻐요. 저는 예전에는 캠퍼스가 예뻐도 별로 눈에 안 들어왔었는데 이제 졸업할 때가 되니까 캠퍼스가 이렇게 예뻐 보이네요. <laughs> 그 전까지는 캠퍼스가 전혀 안 예뻐 보였거든요.
이제는 집으로 갈 시간 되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그 전까지 조금 그랬는데 이제는 기분이 완전 좋답니다. 저희 노인학과는 원래 전철 내리면은 바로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 길에 공사를 하고 있어서 제가 삥 돌아서 전철을 타러 가야 된답니다. 저는 학교에 전철 타고 다니거든요. 차를 끌고 다닐 수도 있겠지만 주차하는 것도 쉽지가 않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전철을 타고 다닌답니다. 근데 다행인 거는 전철 저가 엑스포 라인 타고 다니거든요. 그 전철이 산타모니카를 가요. 그래가지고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타는 그런 전철이에요. 그래서 좀 뭔가 쾌적하고 <laughs> 뭔가 관광객들 보면은 되게 다 기분 좋잖아요. 여행하는 상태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막 봐서 좀 저가 에너지를 얻는 것 같아요. 아, 나도 여행할 때는 저렇게 기뻤지. <laughs> 제가 비록 엘에이를 여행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관광객들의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곤 한답니다. 여기를 이렇게 걸을 때면 저는 옛날에 인터뷰 보러 왔을 때가 생각나요. 인터뷰를 보러 왔는데 이렇게 캠퍼스 투어를 이렇게 해줬어요. 캠퍼스가 너무 예쁜 거야. 한체대와 샌프란시스코 주립대를 와는 전혀 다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심지어 건물들도 다 색깔이 거의 다 통일되어 있어요. 벽돌색으로. 그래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 학교 다니는 학생들은 어떤 기분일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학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학교 정말 좋아요. <laughs> 단지 공부가 힘들 뿐이지 학교는 굉장히 좋답니다, 여러분. 저는 만약에 박사를 다시 한다고 해도 USC를 선택할 것 같아요. 박사를 저는 다시 한다고 해도 저는 USC를 선택할 거예요. 저가 잘 선택한 것 같아요, 굉장히. 그럼 이제 집으로 갑니다, 여러분.